제멋대로 수업을 빠지고 뒤늦게 나타나 왜 나 없이 진도를 나갔냐고 행패를 부리는 학생이 있다면 학교가 용납하겠습니까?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행태가 그렇습니다. 국회의원의 본분을 잊고 3주 넘게 국회를 등지고 밖으로 돌더니만 기껏 한다는 일이 상임위장에 나타나 품격 없이 행패나 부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어제는 법대로 제대로 일을 하는 정청래 법사위원장을 국회 윤리위에 제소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정상적인 법률안 처리를 막아서다가 위원장에 제지당하니 분풀이용으로 윤리위 제소를 결정한 것 같습니다. 동료 의원들을 겁박했다라는 국민의힘 의원들 주장도 참 기가 막힙니다. 정상적인 의사 진행을 방해하니 위원장은 당연히 국회법에 따라 질서를 유지하라고 주의를 줄 수 있습니다. 빨간불에 길을 건너지 말라고 주의를 주니 오히려 협박했다고 화를 내는 꼴입니다. 국정을 책임지는 여당 맞습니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국민 보기에 민망하지도 않습니까? 지금 국민의힘 행태는 어떻게든 국회를 파행시키려고 작정한 모습입니다. 국회에 복귀하자마자 행패부터 부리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모습을 국민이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민 무서운 줄 안다면 국민의힘은 자중하고 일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